네, 안녕하세요. 신화트럭 정영입니다. 오랜만에 골드밴 이제 냉동탑차를 가져왔습니다. 국내에서 뭐 골드밴, 알이에프, 레프텍 뭐 이제 많이들 사장님들 취향에 맞게 이렇게 탑을 제작을 하게 되는데, 이 차량은 일 톤 포터 베이스로 해서 이제 일 점 이 톤으로 인증을 받았고요. 현재 지금 위쪽에 보시면 골드밴이라고 해서 이렇게 명칭이 딱 붙어 있습니다. 안에도 서스부터 해서 이제 리어 쪽 또 보시면 올 서스로 이렇게 넉넉한 규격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길이는 지금 삼천육백, 높이는 천팔백오십, 폭은 천칠백이 나오는 아주 넉넉한 규격의 사이즈입니다. 그래서 기존에 이제 이미 냉동일을 하셨기 때문에 칸막이부터 해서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뭐 밑에 하부 쪽도 보시면 알루미늄 휠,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, 한국 타이어, 그리고 옆판에 발판, 요소수, 그리고 마찬가지로 음, 밑에도 지금 타이어입니다. 안쪽에 보시면 현 지금 차량은 이십삼 년 팔월에 이제 디젤 차량 차량을 이제 출고를 하셔가지고 오토미션의 이 차의 가장 큰 장점, 위쪽에 보시면 <laughs> 지금 엠보싱 지금 시트부터 해서 지금 다 이렇게 좋은 가죽 시트를 보조석, 운전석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돈을 꽤 많이 들인 차량입니다. 마찬가지로 포터에서는 가장 높은 등급, 프리미엄 등급으로 차량을 출고를 하셔가지고 현 주행거리는 아주 준수한 십삼만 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. 그래서 사 채널 카메라, 뭐 여러가지 공조기들, 히터기, 뭐 이제 타코메타, 이제 온도 같은 경우도 지금 하단 쪽에 옆쪽에 센서기, 그리고 룸미러까지 이렇게 모든 옵션들은 빠짐없이 다 장착을 해주신 차량입니다. 그래서 현재 요 지금 골드밴 차량들 아무래도 일 톤으로 일 톤 베이스로 나온 차량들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요. 간만에 정말 좋은 차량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마찬가지로 소형화물 영업용보까지 매도를 할 예정이어서 이 영상 보시고 편안하게 또 한 분 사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신화트럭 정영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